안녕하세요. 부부해로 못하는 여명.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앞서 내용들을 잠깐 살펴볼까요? 부부해로 못하는 여명의 첫 번째 관성이 미약하고 그리고 흉살이 재임한 경우 공부했었고요. 두 번째가 일지가 충 또는 형, 공망 이런 흉살에 이제 놓인 경우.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태왕 버전입니다. 하나가 지나치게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죠. 관살이 태왕, 그리고 재살태왕, 식상태왕, 비겁태왕, 인수태왕, 태왕입니다. 이렇게 태왕하게 되면 어떤 기운이 왕에서 오는 부작용이 생기겠죠. 그래서 태왕한 기운의 어떤 반대편에 있는 기운이 되게 문제가 됩니다. 목이 많으면은 목이 강하니까 목극토하죠. 토가 쇠약해지겠죠. 이렇게 쇠약한 놈이 되게 문제가 됩니다. 사주를 보실 때 이게 많은 게 병이죠. 그 병으로 인해서 가장 피해를 받는 놈이 누구냐를 보시면 접근하기가 좋겠죠. 관살이 태왕하다는 것은 남자가 여기저기 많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실제로 남자가 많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남자 말만 들어도 이제 그야말로 소름이 끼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자무자다, 많은 것은 내한테 옳은 게 없다는 이야기다. 남편이 몇 분이세요? 이런 이야기는 남편이 여러 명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뭐예요? 올바른 남자가 없다는 이야기도 되겠죠. 제살태왕은 재생살하죠. 이렇게 재는 시댁이고 살은 남자 또는 시댁 식구들이 되겠죠. 시댁과 또 시댁 식구들이 나를 홀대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이제 재생살 이렇게 되는데, 내가 잘해주고도 욕 들어먹는 거죠. 그리고 고생하고도 내가 올바른 대우를 못 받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이제 관살이 태왕하거나 또는 제살태왕도 역시 이렇게 살이 강화된다는 이야기니까, 살이 강하다는 것은, 관살이 강하다는 것은 나를 둘러싼 이렇게 환경이 나한테 아주 이렇게 강한 스트레스를 준다는 것이고 나를 이렇게 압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외부 세계로부터 내가 대단히 이렇게 극을 받는다고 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다른 사람의 눈치를 많이 보게 되면서 내가 소심해지고, 또 나한테는 내 일복이 또 많고요. 또 일을 많이 해도 내가 거기에 적합한 대우를 받기가 어려운 이런 모양새가 됩니다. 당연히 직업 변동이 많을 수가 있고, 또 내가 좀 주눅이 드는, 그리고 또 왕따를 당할 수 있는 그런 모양새가 되는 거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관 자체가 학교죠. 그래서 학교 가서 내가 어떻게 이렇게 좀 왕따를 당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식상이 태왕하게 되면 제살을 하죠. 그래서 제살, 살, 관살을 지나치게 이렇게 죽임으로 인해서 극관살, 관이 약해지고, 그리고 나로서는 이제 설기가 태심해지죠. 내 기운이 많이 뺏김으로 인해서 허약하게 됩니다. 따라서 관이 몰락하게 되고 해로를 못하게 되는 거죠. 비겁이 태왕하다는 것은 내가 매우 강해지기 때문에 관살은 당연히 약해지고, 그리고 또 비겁은 경쟁자가 되죠. 그래서 내가 한 남자를 두고 다른 여성들과 또 경쟁하는 모양새가 되기 때문에 내 남자가 다른 여자들을 겪어야 되는 그런 팔자로서 남자를 공유하는 팔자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수가 태왕하게 되면 당연히 인다관설 이렇게 해서 관성이 심하게 설기되어 가지고 쇠약해지죠. 그래서 관성이 몰하게 되고 당연히 남편의 무능력 또는 남편이 나한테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예시 보겠습니다. 경진, 경진, 을사, 경진이다. 을목일주가 진월에 태어나서 청명고군에 태어났기 때문에 기를 얻었고요. 그 다음에 진중, 을목, 뭐 진중, 계수 이런 데 뿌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일경 합합격이라든가 뭐 또 이렇게 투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합격은 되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종격은 뭐 오히려 종격으로 보진 않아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을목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제 인비의 힘을 얻어야 되겠는데, 여기서는 이제 합이 3개가 있죠. 그래서 뭐 결혼 3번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도 꼭 결혼 3번이 아니라 사주팔자라는 것이 그러한 암시성이 강하고 경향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도 이제 꼭히 뭐 구체적으로 또 뭐 결혼을 꼭 3번 한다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개인성이 굉장히 강하죠. 을목이 사중경검에 뿌리를 두고 있고 천간합, 지지합 이렇게 해서 이런 걸 갖다가 명합 또는 암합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밝을 때도 합하고 어두울 때 합한다. 또 다른 말로는 명암부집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낮에도 밤에도 남편이 집합한다, 모여든다 이런 이야기죠. 되게 이제 조금 뭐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남자를 많이 상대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겠죠. 일지에 있는 글자가 이렇게 천간의 관성으로 해서 3번 뜨잖아요. 그럼 혼인이 여러 번이에요. 예. 그리고 을사죠. 을사. 을목은 도화인데 일지에 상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꽃 피우기 좋아하죠. 그리고 일지에 상관이 있다는 자체가 또 도화가 끼가 많다는 이야기고요. 내가 상대하는 남자는 어떤 남자들입니까? 경금, 경금, 경금 다 진을 두고 있으니까 그 놈이 그 놈이죠. 똑같은 놈들인데 경금이 을경합, 여기도 을경합, 여기도 을경합을 하고 있으니까 대부분 다 어떤 사람들이다? 유부남이다 말이죠. 그래서 처가 있는 남자들과 내가 상대를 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고, 재혼 사모를 하더라도 나는 항상 뭐가 필요하다? 사중경금, 미래를 하는 대상이 필요하다.
을목일주가 정관과 합다하다. 여자 사주에 합이 많다. 합이 많다 말이죠. 합이 많다는 것은 이게 이제 다정하다는 이야기죠. 다정이 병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명에 합이 많으면 부정하기가 쉽다. 그리고 이제 제살태왕이죠. 재성들이 전부 다 이렇게 살을 떠받치고 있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잘해주고도 적당한 좋은 처우를 받기가 어렵다. 대개 이제 이렇게 관살이 강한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또 관이나 또 살운이 올 때 그때 나한테는 관재구설, 신액 또는 이제 남자로 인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두 번째 사주 갑자입니다. 계유, 정유, 병오죠. 정화가 6월에 태어났죠. 가을 정화인데 정화가 약하죠. 일지에 이렇게 시에만 근을 하나 가지고 있고 병화 첩신을 가지고 있으면서 멀리 갑목의 지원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화라는 것은 항상 갑목이 필요로 한 사주고 특히나 가을에 이렇게 냉기가 강하기 때문에 재성과 살이 매우 강하네요. 재생살, 재생살에서 재살이 강한 사주라서 일간으로 봐서는 방어를 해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살인상생, 관인상생하는 갑목이 용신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정화 입장에서는 이 계수가 굉장히 무섭죠. 그래서 끝없이 이렇게 금생수를 받고 있는 계수가 나를 치고 도르니까요. 역시 이제 제살태왕이 됩니다. 근데 이 남자는 계유니까 대개 이제 계유를 물 숫자에다가 유니까 이렇게 술주자에 비유를 하죠. 그래서 내 남편은 술을 먹으면은 어떻게 자유귀문이죠. 여기다가 귀문관살이 가중된다. 그래서 뭐 계유가 자유를 만나게 되면 이게 술만 먹으면은 또라이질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나한테는 어떻게 이렇게 이제 폭력적인 남편이 될 수도 있다. 그게 나하고는 어떻다? 유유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칼이 들어오는 거죠. 농담 삼아 유유자형은 유유, 유유유유. 그래서 이 사람은 제살태왕의 도화가 중봉 그덥그덥 있고 기유년에 이제 이별한 사주다. 그래서 잘해주고도 이제 대우를 잘 받기 어려운 팔자다. 을묘생 사주네요. 그래서 4월에 갑목이 묘시에 태어났고, 갑목 입장에서는 이렇게 연 그리고 일, 시에 각각 녹지와 왕지를 다 튼튼하게 뿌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주 신강한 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에 관성은 신금관을 하나 보고 있는데 이 관이 터무니없이 약하죠, 당연히. 그래서 관 자체가 년의 절지로 나와 있고 월지는 사지, 일지의 태지, 시의 절지로 해서 무건하죠. 그래서 이 관이 참 힘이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 대개 이제 그렇더라도 힘없는 관성을 용신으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식상이 강할 때는 약한 관성을 치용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현대적으로는 기관, 기살, 취식, 이런 식으로 해서 관을 버리고 나는 어떻게 해요? 내 팔 내흔들어서 이 화로서 왕자 희설해서 설계하는 쪽으로 나가는 것이 더 현명하겠죠. 자, 아무튼 약한 관을 구해주면 좋습니다. 나 입장에서는. 자, 그래서 이 관이 약하고 그리고 시에 상관이 떴죠. 시상 상관 간불균 팔자네요. 상관이 이렇게 극관을 하고 있죠. 상관이. 그렇기 때문에 생자 별부, 덕자 별부, 덕자 부별 이런 식으로 상관 경관에서 관을 날리는 팔자입니다. 뿐만 아니고 갑인 간여지동에 내가 고란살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수공방 면하기 어려운 팔자다. 갑일주가 비견급이 태왕하고 정관 신금이 목다 금결이고 을신충 이렇게 되어서 입야됐다. 임신생입니다. 자, 해월에 경금이네요. 경금이 해월 해시에 태어났죠. 그래서 금수상관격이죠. 금이 수를 보고 있으니까 금수상관의 요견관 해서 화를 치용하는 사주죠. 당연히 병화가 용신에 해당됩니다. 근데 이제 경금 입장에서는 이렇게 뭐 첩신도 보고 있고 나름 근이 있는데 정화가 무건한 사주죠. 그래서 하나도 뿌리가 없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나로서는 정화가 필요하지만 정화가 심히 취약해진 그런 경우고, 또 내가 경진 괴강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괴강살은 똑똑하고 또 영리하면서 그리고 미모가 많고 그리고 남편 운이 좀 박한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10월 동지달 저녁에 정하기 때문에 몰광되어서 불이 꺼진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남편이 익사했다 말이죠. 상관 식신이 이렇게 연주로 다 떴죠. 이렇게. 그래서 이 팔자에서 이 임수가 가지고 있는 연월일시에 생지 그리고 녹지 고장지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이 수의 식상이 굉장히 강하게 떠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도 자식에 몰빵하는 사주죠.
자, 오늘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